글알TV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25년 4월 25일 아침 새벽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귀한 말씀 잠언으로 하루를 열까 합니다. 잠언 25장 솔로몬의 잠언 읽겠습니다. 잠언 중에는 솔로몬의 잠언이 대부분이지만 솔로몬이 작자가 아닌 그런 잠언도 더러더러 있죠. 이것은 솔로몬의 잠언이라는 거죠. 자, 이것도 솔로몬의 잠언이요 유다왕 히스기야의 신하들이 편집한 것이니라. 이를 숨기는 것은 하나님의 영화요 이를 살피는 것은 왕의 영화니라. 하늘의 높음과 땅의 깊음같이 왕의 마음은 헤아릴 수 없느니라. 은에서 찌꺼기를 제하라. 그리하면 장색에 쓸만한 그릇이 나올 것이요. 왕 앞에서 악한 자를 제하라. 그리하면 그의 왕위가 의로 말미암아 견고히 서리라. 왕 앞에서 스스로 높은 체하지 말며 대인들의 자리에 서지 말라. 이는 사람이 네게 이리로 올라오라고 말하는 것이 네 눈에 보이는 귀인 앞에서 저리로 내려가라고 말하는 것보다 나음이니라. 너는 서둘러 나가서 다투지 말라. 마침내 네가 이웃에게서 욕을 보게 될 때에 네가 어찌할 줄을 알지 못할까 두려우니라. 너는 이웃과 다투거든 변론만 하고 남의 은밀한 일은 누설하지 말라. 듣는 자가 너를 꾸짖을 터이요 또 네게 대한 악평이 네게서 떠나지 아니할까 두려우니라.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은쟁반의 금사과니라. 굉장히 아름다운 표현이네요. 슬기로운 자의 책망은 청종하는 귀에 금고리와 정금 장식이니라. 충성된 사자는 그를 보낸 이에게 마치 추수하는 날의 얼음냉수 같아서 능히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느니라. 선물한다고 거짓 자랑하는 자는 비없는 구름과 바람 같으니라. 오래 참으면 관원도 설득할 수 있나니 부드러운 혀는 뼈를 꺾느니라. 너는 꿀을 보거든 조카리만큼 먹으라. 과식함으로 토할까 두려우니라. 너는 이웃집에 자주 다니지 말라. 그가 너를 싫어하며 미워할까 두려우니라. 자기의 이웃을 쳐서 거짓 증거하는 사람은 방망이요 칼이요 뾰족한 화살이니라. 환난 날에 진실하지 못한 자를 의뢰하는 것은 부러진 이와 위골된 발 같으니라. 환난 날에 진실하지 못한 자를 의뢰하는 것은 부러진 이와 위골된 발 같으니라.
마음이 상한 자에게 노래하는 것은 추운 날에 옷을 벗음 같고 소다 위에 식초를 부음 같으니라. 마음이 상한 사람 앞에 노래를 하면 안 되겠죠. 위로해줘야겠죠. 네 원수가 배고파하거든 음식을 먹이고 목말라 하거든 물을 마시게 하라. 그리하는 것은 핀 숯을 그의 머리에 놓는 것과 일반이요 여호와께서 네게 갚아 주시리라. 이건 고대 옛날에는 그 회개하는 사람들이 자기 머리에 이렇게 핀 숯불을 갖다가 이고 다녔다고 그래요. 그런데 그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그것을 우리가 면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회개하는 사람은 용서를 해야 되는 거겠죠. 북풍이 비를 일으킴 같이 참소하는 혀는 사람의 얼굴에 분을 일으키느니라. 다투는 여인과 함께 큰 집에서 사는 것보다 움막에서 혼자 사는 것이 나으니라. 그래서 자연인들이 전부 움막을 자기 부인을 떠나서 그렇게 살고 있는 걸까요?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어쨌든 참 집의 크기가 행복을 좌우하는 건 아니라는 것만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가정의 평화가 가장 큰 행복의 그 단초가 된다. 먼 땅에서 오는 좋은 기별은 목마른 사람에게 냉수와 같으니라. 의인이 악인 앞에 굴복하는 것은 우물이 흐려짐과 샘이 더러워짐과 같으니라. 악인 앞에 굴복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꿀을 많이 먹는 것이 좋지 못하고 자기의 영예를 구하는 것이 헛되니라. 자기의 마음을 제어하지 아니하는 자는 성읍이 무너지고 성벽이 없는 것과 같으니라. 무엇보다도 자기 마음을 견고히 지키는 것이 우리들에게 얼마나 큰 일인지, 이렇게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여러 가지 형태로 이렇게 교훈을 주시는데, 여러분 지금 28절까지 읽었는데 각자가 받는 말씀이 다 다를 거예요. 어떤 분은 5절에, 어떤 분은 15절에 이렇게 은혜를 받고 이건 나에게 하는 말씀이야 라고 탁 찔리는 그런 말씀들은 조금 더 예민하게 반응하셔서 여러분들의 그 삶을 아주 아름다운 곳으로 계속 이끌어 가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도 요즘 잠언을 읽으면서 많은 은혜를 받습니다. 저는 적어도 이것을 한 5번 이상 계속 듣거든요. 제가 읽으면서 듣고 또 녹화를 잘 됐나 다시 한번 확인하면서 또 듣고, 그리고 또 길을 걸어가며 또 다른 가사 일을 하면서도 틀어놓고 또 듣고 또 들어요. 왜냐하면 제가 가장 큰 죄인이기 때문에 많이 들어야겠다라고 스스로에게 타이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얼마나 아름답고 오묘한지 들어도 들어도 질리지가 않지요. 여러분, 오늘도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부탁드리며 글알TV 윤석희 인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